허락된 복음, 천국의 비밀 깨닫는 은혜, 내게 허락하신 주를 높여드립니다. 닫힌 진리 열어 밝히 보이시어 그 은혜 더욱 깊이 알게 하소서. 모든 이에게 허락되지 않는 진리 주의 자녀에게 드러내시어 열린 하늘의 뜻 가득 부으소서. 둔한 귀를 여시고 감긴 눈을 밝히시며 완악한 마음 돌이켜 구원 얻게 하소서. 그 옛날 이사야의 예언 우리 가운데 이루시어 열린 마음 되어 그 말씀 오늘 우리 안에 성취되게 하소서.